자, 그럼 지금 사랑한다고 말하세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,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. 어, 성경 좀 볼까? 응, 응. 여보세요? 어, 은자구나. 뭐? 동창회? 날짜가 벌써 그렇게 됐나? 어머머머머머. 이번 동창회에 내가 그 짝사랑했던 선생님도 오신다고? 와, 정말 보고 싶다. 얼마나 재밌을까? 뭐? 이번 동창회는 워커힐에서 한다고? 아이고, 거기 무지 비싼 데잖아. 아, 근데 가기가 좀 그래. 막내가 고삼이잖아. 요새 많이 예민해져 있어서. 하나? 하나는 지 아빠 세상 떠나고 결혼할 생각도 안 하고 지 동생들 학비 보태느라 바쁘고, 두나? 두나는 알바하면서 대학 다니느라 정신없어. 글쎄, 가고는 싶은데. 아무튼 내가 다시 연락할게. 어? 아, 입구가로 또 마땅치 않고 회비도 비쌀 테고. 에이, 안 갈란다. 어머머머머머머머, 이 흰머리 좀 봐. 어머머머, 어우, 주름 좀 봐. 어떡해.
야, 저리 안 비켜?
왜 그래? 나 숙제도 해야 되고 할 일 많단 말이야.
나 오늘 알바하면서 엄청 피곤했단 말이야. 빨리 자게 불 끄고 조용히 해.
언니나 조용해.
조용히 안 할래?
조용히 안 할래?
조용히 안 해?
조용히 안 해?
둘 다 조용히 안 해? 너희들 어떻게 붙어만 있으면 싸우니? 엄마도 요즘 주인집에서 전세 건물로 달라고 해서 걱정이 많으신데 너희들까지 자꾸 그럴래? 세나도 숙제는 미리미리 했어야지. 빨리 자. 너도 내일 일찍 출근해야 돼.
고딩 불 꺼라.
안 돼. 나 정말 숙제해야 돼. 나 오늘 밤샐 거야.
나 불 켜 있으면 잠 못 자는 거 알잖아. 내일 학교 가서 해.
어, 뭐야? 고삼이 공부 좀 하겠다는데 나 공부 못하는 거 다 언니들 때문이야.
얘들아, 제발 잠 좀 자자.
얼른 자.
네.
네.
얘들아, 밖에 비 많이 온다. 세나야, 학교 가야지. 얼른 일어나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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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검정 치마 못 봤어?
네가 입었다 벗어놓은 걸 내가 어떻게 하니? 이따 찾고 가서 세나 좀 깨워.
냅둬. 지가 안 일어났는데 뭐.
세나야, 너 진짜 안 일어나? 엄마 힘들다.
제가 깨울게요. 세나야, 세나 얼른 일어나. 세나야,
다 큰 딸이 셋이나 되는데 좀 일찍 일찍 일어나서 엄마 좀 도와주면 안 되니?
어, 어떡해. 늦었어.
그러게 깨울 때 벌떡벌떡 일어나야지. 엄마가 몇 번이나 깨운 줄 알아?
아, 고삼이 힘들어서 못 일어날 수도 있지. 별걸 다 갖고 난리야.
말버릇 하고는.
밥 먹자. 빨리 와, 세나야.
알았어.
빨리 안 와?
알았다고.
빨리 와.
알았어.
세나가 기도해 줄래?
응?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오, 제법인데?
저는 못돼 먹은, 못돼 먹어버린 언니, 언니들한테 해방되어 멋지고 예쁘게 꾸민 제 방에서 밤새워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밤새도록 불 켜놓고 공부도 하고 글도 쓸 수 있는 그런 제 방이요. 왜 그래?
너 지금 장난하냐?
장난 아니야. 기도는 솔직하게 마음의 소원을 말하라 그랬어. 에이, 나 안 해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, 두나, 세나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,
아멘.
아멘.
감사히 먹겠습니다.
네.
엄마, 콩나물국에 고춧가루 좀 넣지 마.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.
내가 니들 입맛을 어떻게 다 맞추니? 그냥 감사하게 먹어.
언니, 그렇게 요구사항 많을 거면 언니 건 언니가 직접 만들어 먹든지.
너나 잘하세요.
아!
벌써 다 먹은 거야?
오늘 학교 일찍 가봐야 돼. 어제 언니들 때문에 숙제 다 못했거든.
야, 그거 아침 자습 시간에 가서 해도 충분하거든?
그건 언니 기준이고. 참 엄마, 나 보충 수업비.
보충 수업비? 그거 내일 가져가면 안 돼?
오늘은 그냥 가. 우리도 다 그렇게 했어.
안 돼. 우리 반에서 돈 내는 건 내가 항상 꼴찌야. 한두 번도 아니고. 얼마나 쪽팔리는지 알아?
그렇게 창피도 당하면서 크는 거야.
우리 집은 맨날 왜 이래? 언니 때도 돈 없다, 돈 없다 그러더니 아직도 내일, 내일이야? 도대체 내일은 있는 거야?
엄마가 이따 돈 구해서 학교로 갖다 줄게.
아, 몰라. 이럴 거면서 대학은 무슨 대학? 능력도 없으면서.
얘가 엄마 앞에서.
야, 너 죽고 싶어?
그래, 차라리 죽고 싶다. 이럴 거면 날 뭐하러 낳았어? 왜? 왜?
어우, 얘가 도시락을 놓고 갔네. 아침도 몇 숟가락 안 뜨고 배고플 텐데.
엄마, 오늘 동창회는 꼭 다녀오세요.
동창회는 무슨 동창회, 그냥 해본 소리야. 주님은 우리 때문에 죽으셨는데 나는 아이들 때문에 죽는 것도 힘이 드네요. 좋은 엄마가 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. 아버지, 나 어떻게 살아요? 아버지, 힘들어요. 아버지, 도와주세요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
그날 우리 가족의 아픈 기억은 그렇게 지나갔죠. 그리고 시간은 아주 많이 흘러갔습니다. 엄마의 기도대로 우리 세 딸들은 잘 자랐죠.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요. 그리고 세월은 더 많이 흘러 그때 함께했던 가족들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제 곁을 떠나고 지금은 아무도 없네요. 빛바랜 이 한 장의 사진 속에 추억만 가득 남겨놓고요. 그때 그 일들이 엊그제인 것만 같은데 아직도 못다한 말들이 너무나도 많아요.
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을까요? 단 한 번만이라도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제는 솔직하게 다 말할 수 있을 것만 같은데. 사랑한다고, 미안하다고, 그리고 고마웠다고요. 엄마! 엄마 거긴 좋아요? 보고 싶어 엄마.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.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.
얘들아, 밖에 비 많이 온다. 세나야, 학교 가야지. 얼른 일어나.
엄마!
다 큰 딸이 셋이나 되는데 좀 일찍 일찍 일어나. 엄마 좀 도와주면 안 되니?
엄마, 내가 할게요.
밥 먹자. 빨리 와, 세나야.
어, 큰언니, 언니도 이렇게 젊고 예뻤을 때가 있었구나.
세나야.
알았어.
두나.
알았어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, 두나, 세나 건강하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
엄마의 기도는 언제나 똑같았죠.
엄마, 콩나물국에 고춧가루 좀 넣지 마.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.
내가 니들 입맛을 어떻게 다 맞추니? 그냥 감사하게 먹어.
언니, 언니 그렇게 요구사항 많을 거면 언니 건 언니가 직접 만들어 먹든지.
너나 잘하셔?
아!
벌써 다 먹은 거야?
오늘 학교 일찍 가봐야 돼. 어제 언니들 때문에 숙제 다 못했거든.
야, 그거 아침 자습 시간에 가서 해도 충분하거든?
그건 언니 기준이고. 참 엄마, 나 보충 수업비.
보충 수업비? 그거 내일 가져가면 안 돼?
오늘은 그냥 가. 우리도 다 그렇게 했어.
안 돼. 우리 반에서 돈 내는 건 내가 항상 꼴찌야. 한두 번도 아니고 얼마나 쪽팔리는지 알아?
그렇게 창피도 당하면서 크는 거야.
우리 집은 맨날 왜 이래? 언니 때도 돈 없다, 돈 없다 그러더니 아직도 내일, 내일이야? 도대체 내일은 있는 거야?
엄마가 이따 돈 구해서 학교로 갖다 줄게.
아, 몰라. 이럴 거면서 대학은 무슨 대학? 능력도 없으면서.
얘가 엄마 앞에서?
야, 너 죽고 싶어?
그래, 차라리 죽고 싶다. 이럴 거면 날 뭐하러 낳았어? 왜? 왜? 왜?
왜? 내가 하려던 말은 이게 아니었는데.
얘가 도시락을 놓고 갔네. 아침도 몇 숟가락 안 뜨고 배고플 텐데.
엄마, 엄마 미안해요. 나는 왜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해서 엄마 마음만 아프게 했을까요? 엄마, 엄마 제 목소리 들려요? 엄마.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, 엄마. 엄마, 내가 엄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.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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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땐 내가 하는 말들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걸 왜 몰랐을까요? 엄마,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. 정말 미안해요. 그땐 엄마가 언제까지나 영원히 내 옆에 있을 것만 같았는데. 엄마, 나 이제 후회하면서 살지 않을래요. 엄마의 모습을 보고 자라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이젠 조금 알 것 같아요. 이제 내 가족, 내 이웃에게 지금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 열심히 전하면서 살게요. 엄마, 사랑해요. 그리고 고맙습니다.
아주 오래전부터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사랑처럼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 옆에 그 누군가에게 지금 사랑한다고 말하세요. 여러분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차렷 경례.